네, 안녕하십니까. 만월신궁입니다. 오늘은 사주팔자를 보다 보면 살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이 살이 나의 운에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좌지우지 될 때가 있거든요. 각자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오늘은 이제 백호살이라고 하는데, 백호살은 쉽게 말하면 옛날에는 요즘처럼 발달이 된 문화가 아니고 뭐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이런 문화가 아니고 산속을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산길로 다녔단 말이죠. 굽이굽이 산길을 다녔다. 옛날에는 호랑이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산길을 가다가 호랑이한테 물려서 피를 보고 죽었다 라는 살이 백호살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백호살을 가진 사주의 이제 종류를 말하자면 사주팔자는 연월일시가 있잖아요. 그게 뭐 연에 있어도 그렇고 월에 있어도 그렇고 일에 있어도 그렇고 시에 있어도 그렇고 백호살이 작용하는 사주팔자를 가진 분이 계십니다. 백호살의 종류를 이제 보자면 뭐 갑진년에 태어난 분, 을미생, 병술생, 정축생, 무진생, 임술생, 계축생 이런 인자들이 뭐 연월일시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연에 있었다 그러면 이거는 옛날에 조상이 백호의 기운으로 이렇게 가신 분이 있다. 월에 백호가 있다. 그러면은 나의 부모 때나 나의 육친에 험하게 갈 기운들이 있다. 또 내가 태어난 날에 백호가 떠 있다. 그러면은 나를 비롯한 나의 배우자 이런 관계가 그런 위험에 처할 수가 있다. 또 시에 백호가 작동을 하면 나의 자식 자리가 백호가 움직일 수 있다. 그런 살입니다. 말을 하자면 조금 그 옛날에는 아주 험하고 무서운 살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꺼리는 살이기는 합니다. 그래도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가는 게 여러분들이 아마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의 위험 지수와 빈도를 낮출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한번 이 백호살에 대해서 찍어보는데요. 갑진생, 을미생, 병술, 정축, 무진임술, 계축 그렇게 태어났거나 뭐 이런 분들은 백호를 가진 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분들은 사고를 당한다든지, 요즘은 세상이 달라졌으니까 호랑이한테 물려 죽을 일은 없잖아요. 그만큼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는 살이거든요. 그렇게 알고 가신다면 아, 나의 팔자에는 그런 인자가 있구나. 그럼 내가 뭔가는 위험에 처하지 않을 수 있게 조심을 좀 해야겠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고요. 또 이 백호살을 위험하고 안 좋다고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오히려 내가 그런 걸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내가 이 백호를 써먹는 거예요. 내 직업으로. 백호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의료계에 종사를 하시든지 법조계에서 종사를 하시든지, 높은 쪽으로는 그렇게 되고 낮은 쪽으로는 뭐 살생을 하는 일이 있잖아요. 도축을 한다든지 뭐 이런 일들, 정육점에서 일을 한다든지 피를 보는 일들, 또 의사도 뭐 수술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피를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일들, 이런 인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런 일 쪽에서 종사를 하시면 내가 조금 그런 것들을 피해갈 수가 있고요. 또 뭐 군인, 경찰, 법조, 정치 뭐 이런 쪽, 그리고 또 연예계. 연예계는 뭐예요? 만인 앞에서 다 스스로를 뽐내고 이러는 거잖아요. 보여주고. 그런 것도 그 백호에 해당한다고 보고요. 뭐 아나운서, 뭐 기자 이런 분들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백호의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들 무슨 일을 하다가 중간에 꺾이는 경우도 많고요. 내가 암에 걸린다든지 내지는 사고를 당한다든지 도둑의 실물수가 빈번하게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백호의 기운을 알고 가시는 거, 그리고 내가 대처를 하시는 거, 그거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백호의 기운을 내가 어느 곳에 적절하게 써먹을 것이냐, 이런 거를 또 알고 가는 것도 내 진로를 택하는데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쉽게는 이제 띠로 볼 수 있잖아요. 뭐 갑진생, 을미생, 병술생, 정축생, 임술생, 무진생, 계축생 뭐 이 정도예요. 제가 뭐 이게 세세하게 이 사람은 이렇고 저 사람은 저렇고 이럴 수가 없으니까 그런 인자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백호에 놓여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항상 건강에 조심해야 되고 사고수에 조심해야 되고 이런 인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세심하게 뭐 궁금하신 분들, 또 이 백호를 어떻게 슬기롭게 이겨나가야 되는지 뭐 이런 거를 궁금하신 분들 좀 만월신궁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또 상담 주시면 제가 친절히 말씀드리고요. 또 백호를 피해가는 방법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 주셔도 되고. 감사합니다.